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 로마서 오 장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신약 이백사십오 면 로마서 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영화 그 어벤져스 보셨습니까? 우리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안 보셨을 텐데 이 어벤져스가 여러 시리즈가 있고 마지막 편이 엔드게임이에요. 그 엔드게임에 보면 그 악당 타노스가 손가락을, 아, 인피니티 스톤을 다 모은 다음에 손가락을 튕기죠. 어떻게 됩니까? 순식간에 우주의 절반이 사라지죠. 한 사람의 선택이 세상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우리 인류 역사만 보더라도 그렇죠. 히틀러 한 사람 때문에 수천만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또 반대로 스티브 잡스 한 사람 덕분에 우리의 일상은 혁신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성, 그런데 성경은 이보다 훨씬 더 놀라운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한 사람 때문에 인류 전체가 죄와 죽음의 지배를 받게 되었고, 또 다른 한 사람 덕분에 인류 전체가 의와 생명의 길을 걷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은 인류 역사를 통째로 바꾼 두 사람, 아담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주 선명하게 대조하면서 복음의 가장 중요한 핵심을 보여줍니다. 한 사람 때문에 절망에 빠진 우리가 또 다른 한 사람 덕분에 놀라운 소망을 얻게 되었다는 사실을 오늘 함께 깊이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먼저 십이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멘. 자, 바울은 분명히 말합니다. 인류의 비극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누구 때문이죠? 아담 때문입니다. 아담 때문에 시작되었습니다. 아담의 불순종으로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또 죄를 통해서 죽음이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들어왔다는 말은 뭐 그냥 자연스럽게 스며들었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무슨 뜻이냐면 어, 도둑이, 도둑이 예고하고 들어옵니까? 그렇지 않죠. 예고 없이 들이닥칩니다. 그러니까 죄와 죽음이 아담의 불순종을 통해서 갑작스럽게 세상에 들어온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은 원래 죄도 없고 죽음도 없고 아주 완, 안전하고 완전한 곳이었습니다. 아주 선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담의 불순종으로 죄라는 불청객이 문을 박차고 들어와서 자리를 잡은 거예요. 그리고 멈추지 않았습니다. 치명적인 바이러스가 퍼져나가듯이 모든 사람에게 전염된 것입니다. 십사 절을 보시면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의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자, 아담처럼 직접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지 않은 사람들까지도 죽음의 지배 아래 놓였습니다. 이것이 뭘 말하느냐? 죄가 단순히 개인의 행위를 넘어서 인류 전체가 겪고 있는 근원적 상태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봐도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정직하게 살고 싶어요. 하지만 순간적으로 크고 작은 거짓말들이 튀어나옵니다. 또 가족을 사랑하고 싶어요. 하지만 이기적인 마음이 먼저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또 교회에서 겸손히 섬기려 하지만 비교와 교만이 슬며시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죄가 우리를 지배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아니면 그 본성이 남아있다던가 그 흔적이 남아있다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때때로 이렇게 말하고 싶죠. 나는 착하게 살려고 애썼는데 왜 나를 죄인이라고 합니까? 억울하죠? 아담 때문인데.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선언합니다. 죄는 단순히 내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상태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상태의 문제. 그러니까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이미 죄와 죽음의 영향 아래에 놓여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죽어간다고도 하잖아요. 이 사실 앞에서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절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놀라운 소망의 이야기가 이어지는데 십오 절 말씀이요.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아멘. 자, 아담 한 사람 때문에 죽음이 들어왔다면 예수님 한 분 덕분에 생명이 들어왔습니다. 아담의 범죄가 엄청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예수님의 은혜는 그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말씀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중반에 보시면 더욱, 더욱, 더욱 크고 강력합니다. 그리고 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아멘. 자, 아담으로 인한 죽음의 지배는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강제로 임했어요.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우리가 원하지 않았는데 의지와 상관없이 강제로 임했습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을 통한 생명의 지배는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주어지는 선물이에요.
억지로 주어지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은혜를 꽉 붙잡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축복입니다. 꽉 붙잡아야, 붙잡아야 됩니다. 제가 교회 오면서 책을 한 권 읽었는데 거기에 복음에 대한 책이거든요. 아주 오래전 목사님이 쓰신, 독일 목사님이 쓰신 책인데 그분이 복음에 대해 이렇게 얘기하, 말씀하세요. 복음은 우리가 그냥 차 한 잔 마시면서 나눌 이야기가 아니래요. 가벼운 이야기가 아니래요. 여러분들 꽉 붙잡으려면 가벼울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어요. 진지하지 않으면, 절망하지 않으면 꽉 붙잡을 수 없습니다. 그 결과는 놀랍습니다. 죄와 죽음의 노예였던 우리가 이제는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게 됩니다. 우리가 죄와 죽음의 권세에서 해방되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권위와 자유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아담과 예수님을 대조하는 핵심 단어가 있죠. 그것은 바로 불순종과 순종입니다. 십구 절 보시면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자, 아담은 불순종함으로 인류를 죄인으로 만들었어요. 원수로 만들었습니다. 반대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이르기까지 온전히 순종하심으로 우리를 의인으로 만드십니다. 이 완전한 순종이 우리의 의로움의 근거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순종이. 여러분, 우리의 의는 우리의 불완전한 순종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는 죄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 죄의 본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의 순종은 늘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하나님의 수준을 만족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죠. 오직 예수님의 완전한 순종에서 비롯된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는 것입니다. 그것만이 하나님을 만족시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율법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우리 이십 절 보시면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자, 이 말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율법이 죄를 만들어내는 게 아닙니다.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요. 마치 엑스레이가 병을 만들지 않고 이미 숨어있던 병을 드러내는 것처럼 율법은 우리 안에 이미 있던 죄를 보여줘요. 율법이 있기 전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율법이 있으니까 죄를 죄로 여기는 거예요. 알게 된 거예요. 그걸 보게 되는 겁니다. 율법을 통해서. 우린 율법 앞에서 자신이 얼마나 연약하고 죄된 존재인지를 깨닫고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두 가지가 아니거든요. 그러나 바로 그 순간이 복음의 시작입니다. 뭐라고 말씀해요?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죄를 많이 지으란 말이 아닙니다. 죄가 죄 되는 것이 깨달아지니까 은혜가 넘친다는 말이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 듣고 나는 은혜 받을 사람이야, 더, 더, 더 죄 지을래 하면서 방탕하게 살아갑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가 아무리 크고 깊어도 하나님의 은혜는 그 죄를 압도하고도 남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소망이에요. 마지막으로 바울은 두 개의 왕국을 말합니다. 이십일 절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자, 세상에는 두 개의 왕국이 있습니다. 죄가 지배하는 어떤 왕국이죠? 죄의 왕국. 그리고 은혜가 다스리는 은혜의 왕국입니다. 자, 모든 사람은 둘 중에, 둘 중 하나에 속해 있어요. 중간은 없습니다. 아담 안에 있든 예수님 안에 있든 둘 중 하나예요. 예수님 믿기 전 우리는 모두 죄의 왕국에 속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은혜의 왕국으로 옮겨집니다. 이제 우리의 왕이 예수님 되시는 거예요. 우리를 다스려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신분은 죄의 노예에서 하나님의 의로운 자녀로, 또 죽음의 포로에서 영생의 상속자로 완전히 바뀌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어디에 속해 있는가 너무 중요합니다. 결정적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위로와 도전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죄의 뿌리를 분명히 알게 합니다. 여러분, 죄는 단순한 실수나 도덕적 실패가 아니라 아담에게서 물려받은 본성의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자기 힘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절대적 은혜, 절대적 도움, 이것이 필요합니다. 둘째, 우리에게 확실한 소망을 줍니다. 아담의 범죄보다 예수님의 은혜가 훨씬 크기 때문입니다. 과거가 아무리 어둡고 실패로 얼룩져 있어도 그 어떤 죄보다 더 밝고 강력한 은혜의 빛이 우리를 비추고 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 우리의 정체성을 새롭게 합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우리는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니에요. 그분을 따라가는 우리는 죄의 노예가 아닙니다. 예수 안에서 의롭다 칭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고요, 또 영생의 상속자입니다. 이 새로운 정체성에 감사하며 찬양하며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중요한 질문 앞에 서 있습니다. 나는 지금 어디에 속해 있는가? 여러분, 여전히 아담 안에서 죄와 죽음의 지배를 받으며 죄를 짓고 있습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와 생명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까? 혹시 아직 죄의 지배 아래 있다면 오늘이 바로 그 자리에서 벗어날 기회입니다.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구주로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예수님의 순종을 나의 순종으로, 예수님의 의를 나의 의로 붙잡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죄의 노예였던 우리의 신분이 영생의 상속자로 바뀔 수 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또한 이미 예수님을 믿는 성도라면 날마다 은혜를 붙들고 살아가셔야 돼요. 혹시 죄로 인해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더라도 정죄감에는 묶이지 마십시오. 회개해야 합니다. 자백해야 됩니다. 해결해야 됩니다. 하지만 정죄감에 묶이지는 마십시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다는 말씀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받은 은혜를 나만 붙들고 있지 말고 세상에 흘려보내는 통로로 담대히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사람 아담 때문에 인류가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 덕분에 인류는 소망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고 세상이 반드시 들어야 할 가장 기쁜 소식입니다. 우리 로마서 오 장 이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도 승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